연속하는 세 개의 사의 배수의 합이 육십보다 크다라고 한다. 이때 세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이런 거 있으면 또 얘기, 할 얘기가 있지. 연속하는 네 개의 사의, 연속하는 세 개의 사의 배수의 합이다 라고 했어요.
예린이 춥대요.
연속하는 세 개의 사의 배수. 연속하는 세 개의 사의 배수. 저거 어떻게 표현해?
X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사의 배수인데.
아, 사 엑스 X 플러스 사 X 플러스 팔.
X 플러스 팔?
팔.
사 엑스.
X, X 플러스 사, X 플러스 팔. 무슨 뜻이냐? 어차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라고 친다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고 얘기한다면 예를 들게 삼의 배수를 얘기해봐 라고 한다면 삼, 그 다음 육, 그 다음 구잖아.
일, 삼,
이해 가냐 안 가냐? 얘를 x라고 잡으면 얘는 뭐야? 삼, 삼 더하면 되겠죠?
이 엑스. 네.
맞니 안 맞니? 그 다음 얼마 더하면 돼?
네. 육.
육 더하면 되잖아. 세 칸씩 차이 나는 거잖아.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
네.
받아 적느라 참 힘든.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어, 받아 적고 있는데 미안합니다. 사의 배수. 사의 배수. 주영아.
네.
라는 게 나오면요. x, x 플러스 사, x 팔, x 플러스 팔 그렇게 잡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잡는 거 아니에요. 잡는 거 아닙니다. 다음부터는 그렇게 잡으면 안 돼요? 아니요, 답 나와요. 답은 나올 수 있어요. 답은 당연히 나올 수 있는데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x, x 플러스 사, x 플러스 팔 이렇게 잡는다면 x라는 것의 범위가 정확하게 좀 나와 있어야 돼요. 그 설정을 안 해주면 이거 문제 풀다가 틀릴 수도 있어요. 중학교 땐 그런 문제 나올 리는 없고요. 중학교 심화에서도 나올 리는 없고요. 고등학교 심화 과정에서 나올 수는 있거든. 정확하게 좀 얘기를 해주는 게 좋아. 얘는요, 사의 배수라고 했지? 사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생각하라는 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X, 네 칸 건너뛰어서가 아니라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 삼의 배수를 생각해봐. 삼, 육, 구지. 근데 삼, 육, 구라는 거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기도 하면 되냐면 삼의 배수는 삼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 우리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네.
맞니 안 맞니?
네.
이해 가죠? 이해 가요? 그럼 이거 한번 더 볼게. 준걸의 배수.
네.
준걸의 배수.
네.
삼의 배수는 삼 곱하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네.
준걸의 배수. 준걸 곱하기 일, 이, 삼, 사.
일.
즉 뒤에 나오는 일, 이, 삼, 사는 자연수. 무슨 뜻이냐? 삼의 배수는 삼 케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k는 뭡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라는 자연수가 나와. 이게 삼의 배수, 사의 배수, 오의 배수, 육의 배수, 칠의 배수, 준걸의 배수를 설정하는 방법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지금 여기 사의 배수라고 얘기했지. 사의 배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걸 뭐라고 잡으면 될까? 사 엑스 혹은 사 케이. 그때 x와 k는 자연수다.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니? 이해 갔어요?
네.
그럼 봅시다 한번.
연속하는 네 개의 사의, 아니, 연속하는 세 개의 사의 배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사 엑스라고 한번 잡아볼게. 이해 갔어? 그럼 이때 x는 뭐야? 자연수라고 했을 때 이게 바로 사의 배수를 설정하는 방법이지. 그럼 이거 다음에 자연수는 뭘까? 이거 다음에 사의 배수는 x에다가 x 곱하기 일, x 곱하기 이, x, 아니 사 곱하기 일, 사 곱하기 이, 사 곱하기 삼이잖아. 사 엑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사 엑스 플러스 이. 조용아 이해 가 안 가? 사의 배수, 삼의 배수, 육의 배수 이런 설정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이거는 그냥 배워놔 이렇게. 알겠죠? 사의 배수의 합이 뭐, 뭐보다 작, 크다? 육십보다 크다라고 했지? 하나는 사 엑스, 하나는 사 엑스 플러스 이, 사 엑스 플러스 이잖아. 그럼 이것들의 합이니까 어떻게? 뭐 다 더하면 되겠죠? 이거 싹 다 더했을 때 뭐라는 거야? 육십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맞아요? 더해볼까요? 사 엑스가 몇 개 있어?
십일.
세 개 있죠? 그럼 몇 엑스? 십이 엑스. 그 다음 사 하나 있고 팔 있죠? 그럼 플러스 얼마? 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뭐보다는 크다? 육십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 가냐 안 가냐?
가요.
어, 십이로 싹 다 어떻게 나눠줘 버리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일은 오보다는 크다. 그럼 x는 뭐보다는 크다? 사보다는 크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어, 그랬을 때 사보다는 크다라고 했으니까 다음 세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의 최소값을 갖다 구하라 그랬으니까 좀 어렵겠지만 해봐. 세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가장 작은 수는 뭐야? 여기서 여기 얘지. 그럼 x는 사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됐어요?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가? 그럼 사 엑스는 뭐보다 커야 돼? 십육보다는 커야지. x를 사 엑스로 만들어주면 되잖아.
아,
x를 사 엑스로 만들어주면 되잖아. 좀 어렵지만 이렇게 해야 돼. 앞으로를 대비해서라도. x로 잡았으면 니들 다 금방 나와 이거. x로 잡으면 금방 나와. x, x 플러스 x 플러스 팔. 아, 집에 가서 나는 그냥 거기서 할래요. 거기서 멈출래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말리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 할 줄 알 거거든. 그렇게 설정해 놓으면. 이건 안 해봤을 거거든. 그래서 보여주려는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네.
그랬을 때 가장 작은 수의 최소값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네 개의 사, 사의 배수의 합이다 라고 했으니까 답은 뭐라고 해야 되니? 십육보다 큰 사 엑스가 가장 작은 수잖아. 십육보다 큰 사의 배수여야 되지? 그러니까 뭘까?
이십.
그렇지, 이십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많이 어렵냐? 이렇게 하면?
네.
음, 잠깐만 그럼 봐봐.